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. 오늘은 일월 오일 서울 일요경마 총 열한 개 경주가 준비된 하루입니다. 지난주 서울경마 휴장으로 이번 주 출전 수가 굉장히 많고 레이스 정말 빡빡합니다. 신중한 배팅하시기 바라고요. 어, 굉장히 어려워요. 어, 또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탈락한 말도 굉장히 많을 정도로 이번 경주 각 마방에서 어, 굉장히 좀 상금 발휘 하려고 많이 출전을 시켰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일 경주, 삼 경주, 십 경주, 십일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이번 주 또 일요경마 좀 어렵지만 저와 함께 풀어나가서 풀면서 좋은 결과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고요. 이번 경주 십마 레이스예요. 뭐 제가 항상 자신 있어 하는 레이스, 레이스입니다. 이번 경주 역시 뭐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이기 때문에 추천 경주로 잡게 됐고요. 이번 경주 칠 번 글로리 파이터, 또 오 번 흥캡틴, 육 번 드림포레, 이 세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. 나머지 마필들을 다 거기서 거기고요. 비슷비슷합니다. 일단 오 번 흥캡틴, 말은 좋아요. 그렇지만 모래 맞으면 정말 엉망으로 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행 간다라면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번 경주 그렇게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앞선 경기까지 가능한 오 번 흥캡틴, 이번 경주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. 칠 번 글로리 파이터도 직전 경주 주검, 주행검사 끝나고 공백 갖고 나왔습니다. 거의 뭐 넉 달 가까이 나는데 외곽 돌고 거리 손해보고도 선회를 했기 때문에 칠 번 글로리 파이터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. 육 번 드림프레도 지금 비록 김기배 기수가 타지만 김기배 기수가 아니라, 아니면 이 마필을 무조건 뭐 머리로 팔릴 정도로 마필은 좋습니다. 이 목장 있을 때부터 보폭이나 또 말이 굉장히 컸습니다. 이번 경주 마필 상태 좋기 때문에 전 육 번 드림포레가 그나마 나아 보이기 때문에 주력을 하고 갈 생각입니다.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이 있는데요. 이 마필 목장에 있을 때 굉장히 좋았던 마필입니다. 여태까지 보여준 걸음 전혀 없습니다. 그렇지만 뭐 워낙 목장에서 뛰어노는 게 빨랐기 때문에 또 이번에 스타트가 굉장히 늦었었는데 스타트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또 사 코너 돌아서 외곽으로 좀 기대면서 안 가려고 하는 버릇이 있었는데 조교할 때 완벽하게 고쳐졌습니다. 이번 경주 생각보다 레이스 이렇게 센 레이스 아니, 아닙니다. 이 정도 레이스는 무조건 되는 마필이고요. 뭐 스타트만 된다라면 충분히 가능하고 스타트가 안 된다 그래도 모래도 잘 맞고 라스트가 워낙 좋은 마필입니다.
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상당히 밀려있기 때문에 어, 무조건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. 일단 육 번 드림포레, 포레하고 같이 들어온다면 완벽한 고배당까지 가능한 첫 번째 추천 경주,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서울 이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일 번 원앤올리, 또 구 번 아테나 V, 또 십이 번 굿언더 이런 마필들 인기를 끌겠는데요. 일 번 원앤올리, 어, 말이 워낙 뭐 까칠해요. 조교하는 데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데 그런 만큼 뭐 스타트나 근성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일 번 원앤올리, 게이트 이 점, 이 점까지 있는 일 번 원앤올리는 이번 경주 무조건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. 십이 번 굿언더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도 이제 전구간 외측 기대면서 레이스를 망쳤습니다. 이번 경주 선행 못 간다라면 더 기다릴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완벽하게 이 마필을 보고 가기에는 약간 위험 부담성은 있습니다. 뭐 상태는 직전 경주에 비해서 더 좋아진 건 맞지만 전개가 약간 좀 불리할 전망입니다. 구 번 아테나 V가 지금 칠십일 주 만에 사실 뭐 특별하게 질병은 없습니다. 구절도 좀 안 좋았고 우측 골방전도 있었고 개인도 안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쉬고 나왔지만 말은 굉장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구 번 아테나 V까지 이번 경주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. 뭐 십일 번 새로운 부부 같은 경우는 바깥쪽이 약간 불리합니다. 직전 경주 레이스가 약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전했지만 전 이번 경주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나머지 마필 중에 될 만한 마필 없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원앤올리, 구 번 아테나 V, 또 십이 번 굿언더도 일단 이번에 조교가 좋으니까 빼고 갈 수는 없습니다. 이 세 마리 싸움으로 압축된 레이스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서울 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. 혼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배당 노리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입니다. 또 신중한 배팅해야 되는 마-, 레이스예요. 마방에서 워낙 좋게 나오는 마필이 많습니다. 뭐 일 번 원더풀라이트, 이 번 퓨처파이어, 삼 번 천지꽃바람, 오 번 야후 골든캣, 또 육 번 농부의 수채화, 구 번 펀치파워, 십 번 레전드 윈, 십일 번 봄날의 기억까지 마방에서 다 좋게 나오는 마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혼전도가 굉장히 높아요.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 역시 마필 상태 좋은 마필 중에 아까 불러준 마필 중에 한 마리의 마필입니다. 직전 경주보다 마필 상태가 훨씬 더 좋아졌고요. 직전에 뭐 좀 아쉽게 좀 입상권에 좀 묻어졌지만 어느 정도 가능성 보여주고요. 이번 경주도 스타트마저 좋아진 만큼 이 정도 레이스에선 어, 상당히 좋은 정동적 발휘할 수 있습니다.
일단 십일 번 봄날의 기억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. 육 번 농부의 수채화까지 인기를 끌겠는데 전체적으로 다 비슷비슷합니다. 육 번 농부의 수채화 계속해서 인기 일 위였는데 입상권에 실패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번 경주 상태 좋은 만큼 육 번 농부의 수채화 이번 경주 꼭 데려가는 마번이고요. 십일 번 봄날의 기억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 선전했기 때문에 이 두 마리 마필은 그나마 조금 더 나아 보이는 어, 그런 레이스입니다. 일단 육 번 농부의 수채화하고 들어온다고 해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서울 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역시 상승세 마필끼리 간의 접전 경주고요. 어, 혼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육 번 럭키법전, 이 번 로얄고스트, 또 십일 번 삼성 비바, 또 나머지 마필들 다 비슷비슷한데요. 일단 육 번 럭키법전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. 지금 꾸준하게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. 이번 경주 역시 상태는, 어, 꾸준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로얄고스트도 어느 정도 인기를 끄는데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했는데 이번 경주는 이 번 게이트의 편한 전개에 예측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번 로얄고스트 이번 경주, 어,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나머지 마필 다 비슷비슷한데 마방에서 좋게 나오는 마필은 칠 번 라운댄서가 직전 경주 선입권 전개하면서 입상권에 실패했지만 이번에 조교는 상태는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칠 번 라운댄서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십이 번 스피드버드 직전 경주 데뷔전 선전했고 이번 경주 역시 뭐 선전 가능합니다. 주행권 할 때부터 또 목장에 있을 때부터 굉장히 좋았던 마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승군전에 최외곽 게이트지만 저는 십이 번 스피드버드를 충만하고 공략하는 것도 배팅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십이 번 스피드버드를 축으로 육 번 럭키법전이나 뭐 이 번 로스트 고얄 아니면 뭐 컨디션 봐갖고 칠 번 라운 댄서나 뭐 이런, 이런 마필 데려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볼 수 있고요. 십일 번 삼성 비바까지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상승세 마필간의 접전 경주 혼전도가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중한 배팅 하시기 바라고요. 어, 저는 십이 번 스피드버드를 가장 세게 보고 있습니다. 서울 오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일 번 럭키 명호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. 뭐 이 번 천지폭풍, 또 나머지 마필들 다 똑같습니다. 칠 번 대마지풍, 팔 번 다이아키 이런 마필들 인기를 끌겠는데 일 번 럭키명호 선행 간다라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선행을 못 가면 아예 포기하는 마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을 축마로 놓고 가기에는 약간 위험 부담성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 번 럭키명호를 축마로 놓고 공략하는 거는 사실 좀, 어, 바보짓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딴 말에, 다른 마필을 데려가야 되는데 뭐 다른 마필도 그렇게 센 어, 마필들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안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레이스가 워낙 약합니다.
이 번 천지폭풍이 직전 경주 인코스 체력 전개했는데 이번 경주도 편한 전개 예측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번 천지폭풍이 그나마 좀 나아 보이고요. 칠 번 대마지풍이 직전 경주 이 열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 이번 경주 선행 간다라면 이 마필한테도 가능성은 어느 정도 열려 있습니다. 십 번 캡틴 베스트 같은 경우도 인코스가 조금 더 나아 보이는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에 밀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저는 이 번 천지폭풍이 그나마 좀 나아 보이고 칠 번 대마지풍 또 일 번 럭키 명호까지 이 세 마리 마필의 싸움으로 압축이 되는데 충마는 럭키 명호를 데려가기에는 약간 위험성이 있다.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서울 육 경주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일 번 문학 미스치프, 또 육 번 명진스톰, 십 번 크림업 샤인 이 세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요. 십 번 크림업 샤인 직전 경주 선행을 못 가고도 선위권 전개하고도 라스트까지 거의 들어왔었습니다. 뭐 상태는 괜찮습니다. 또 선행 간다라면 더 뛰기 때문에 이 마필 무조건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. 일 번 문학 미스치프, 뭐 주행검사 때부터 상당히 여유가 있었는데요. 직전 경주 선행 가면서 압박받고 무너졌습니다. 이 마필 일 번 게이트에 천 미터 선행 간다면 언제든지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마필의 문학 미스치프 부마 인투 미스치프는 작년 이천십구 년도 지금 리딩 사이어 일 위 하고 어, 종불에도 십이만 오천 달러 받을 정도로 어, 굉장히 어, 유명한 시순말입니다. 이 마필 상태 좋습니다. 그래서 일 번 문학 미스치프 충마로 인정을 하고요. 십 번 크린업 샤인도 외곽 돌아도 선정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요. 육 번 명진, 명진스톰 직전년에 늦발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, 어, 외곽에서 상당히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. 이번 경주 육 번 게이트에 앞선 두 마리 보내고 그 뒷선에 편하게 따라간다면 육 번 명진스톰한테도 충분히, 충분히 기회가 옵니다. 뭐 칠 번 절에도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도 선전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레이스는 다 비슷비슷한, 어, 그런 레이스입니다. 그래서 일 번 문학 미스치프, 십 번 클린업 샤인, 또 육 번 명진스톰까지, 어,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. 칠 번 절에 같은 경우는 너무 후미권에 오기 때문에 사실 아, 자력 입상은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서울 칠 경주 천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앞선 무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일 번 정문 서미트, 또 십이 번 화이트 코멧 다 앞선에서 뛰는 마필이고 거기다 사 번 사과랑도 선행 가면 언제든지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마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언제든지 무리할 가능성 높습니다. 삼 번 기분이 트렌드도 직전 경주 중미 전개하면서 앞선이 무너지면서, 무너지면서 들어왔습니다. 그렇지만 십일 주 만에 나오기 때문에 사실 약간 완벽한 컨디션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
저는 오 번 아이엠스타가 전개적인 이점에 있습니다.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. 이번 경주 오 번 게이트에 편한 전개 한다라면 오 번 아이엠스타 언제든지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오 번 아이엠스타를 충분히 놓고 뭐 일 번 정문 서미트나 뭐 십이 번 화이트 코멧 공략하는 것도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나머지 마필 중에 그렇게 그나마 뭐 될만한 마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 번 아이엠스타를 충마로 두 번 막건 충분히 가능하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서울 팔 경주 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팔 번 마이티 윙, 또 십 번 더 검프 이 두 마리 마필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. 구 번 황금럭키, 또 칠 번 센스장이 이런 마필들 그 뒤를 따르겠습니다. 뭐 복병마로는 육 번 장산 스타트가 어, 이 부마 올부입니다. 이 마필 전형적으로 장거리 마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육 번 복병마, 어, 장산 스타트는 꼭 보시기 바라고요. 칠 번 센스쟁이 이번 경주 전개적 이점에서 각질이 가장 좋은 마필입니다. 편하게 들어간다면 칠 번 센스쟁이 충분히 기회가 오고요. 팔 번 마이티윙 뭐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. 이번 경주 상태는 괜찮고요. 십 번 더검프가 직전 경주 모래 맞으면서 끝났습니다. 이 마필 모래 맞으면 전형적으로 안 뛰는 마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가 훨씬 더 나은 마필, 마필이에요. 그래서 저는 십 번 더 검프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구 번 황금럭키 이번 경주 완벽하게 지금 힘이 찼다고 볼 수 없는 마필입니다. 그래서 좀 약하게 봅니다. 십 번 더 검프, 팔 번 마이티윙 두 마리 마필 어, 승부에 저는 칠 번 센스쟁이가 각질이 좋기 때문에 칠 번 센스쟁이를 충마로 보고 있습니다. 칠 번 센스쟁이 축으로 팔 번 마이티윙, 십 번 더 검프, 거기에 육 번 장산 스타트는 혈통적으로 긴 거리가 좋기 때문에 복병마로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서울 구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이 번 매니히어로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. 구 번 로얄 스마티, 사 번 라온칸 그 뒤를 따르겠습니다. 나머지 마필 중에 될만한 마필이 별로 없습니다. 일 번 스토미 같은 경우도 외곽 게이트가 좀 나은 마필이기 때문에 모래 맞으면 안 뛰어요. 어, 일 번 게이트의 스토미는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일 번, 이 번 매니히어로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요. 직전 경주 브리더스컵에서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도 어느 정도 라스트 걸음은 좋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번 게이트에 또 선행 찬스까지 맞은 이 번 매니히어로는 충마로 인정을 하고 갑니다. 오 번 컬러즈 킹은 흐름이 이번 경주 좀 빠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. 사 번 라운칸도 어느 정도 직전 경주 외곽계에서 십이 번 게이트 외곽 돌면서도 선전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 번 라운칸 이번 경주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삼 번 매니 스피드, 스피드는 뭐 삼 착 승군이에요. 이 마필 뭐 한 발, 뚜렷한 한 발이 없는 마필입니다. 근성이 없는 마필이죠. 그렇기 때문에 삼 번 매니 스피드는 이번 경주 보지 않습니다.
구 번 로얄 스마트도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는데요. 이번 경주 꾸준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 이 마필은 뭐 다리가 그렇게 썩 좋았던 마필이 아닙니다. 그래서 조교 강도가 그렇게 세지 못해요. 그래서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번 매니히어로, 뭐 사 번 라운칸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서울 십 경주 천칠백 미터 혼합 삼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혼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경주 추천 경주를 잡게 됐는데 노리고 가는 마필이 한 마리 있어요. 이번 경주 상태 좋아지고 직전 경주 레이스를 잘못한 마필 한 마리 노리고 간 게 배팅의 포인트입니다. 이번 경주는 사 번 이스트킹덤, 또 십이 번 한박미소, 일 번 마이티수 이 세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. 일 번 마이티수, 이 마필도 슈퍼세이버 자마인데 어, 킹거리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나마 일 번 게이트에 편한 전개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나아 보이고요. 나머지 마필 중에 사 번 이스트킹덤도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습니다. 또 육 번 에버더 챔, 챔프, 또 칠 번 갤럽컬린, 또 오 번 리빙스턴도 앞선 전개 한번 가능하고요. 갤럽컬린 직전 경주 선위권 최적 전개하면서 선전했고요. 십이 번 한방미소, 뭐 직전 경주 삼십 주 만에 나와서 선전을 했습니다. 다 뭐 사연들이 다 있어요. 레이스는 전체적으로 비슷한데 그나마 일 번 마이트수가 그나마 최고 나아 보입니다. 직전 경주에서도 사실 모래 맞으면서 또 흐름이 워낙 빨랐었습니다. 이번 경주 상대적으로 흐름이 좀 늦어진 만큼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노리고 가는 말, 뭐 인기도에 뭐 완벽하게 밀려있는 마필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 가장 좋아진 모습 보여지고 있고, 이번 경주 생각보다 스타트 빠른 말이 오 번 리빙스턴뿐이 없습니다. 그 말 보내고 그 일렬 외곽 정도에 편하게 간다면 충분히 입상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 일 번 마이투스하고 같이 들어온다고 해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서울 십일 경주 천육백 미터 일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추천 경주고요. 복병마 한 마리 충만으로 놓고 간 게 배팅의 포인트입니다. 이번 경주는 육 번 모르피스, 오 번 위너월드 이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. 육 번 모르피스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기 때문에 어, 그나마 모르피스가 좀 나아 보이고요. 오 번 위너골드도 직전 대상 경주 때, 어, 선입권 전개하면서 말하고 싸웠습니다. 그때 레이스가 셌었고 이번 경주는 레이스가 약하기 때문에 두 마리 마필이 그나마 나아 보이고 나머지 마필 중엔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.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이 있습니다. 뭐 직전 경주는 조교 강도가 그렇게 세지 못했는데 말하고 싸우면서 정말 무리를 했습니다. 이번 경주 조교 강도 끌어올렸고요. 마필 상태는 직전 경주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
어, 육 번 모르피스하고, 어, 지금 거의 뭐 주력급으로 승부를 할 생각이고요. 당일 컨디션 봐서 뭐 오 번 위너골드 정도 데려갈 생각인데, 이번 경주 출전 수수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배당은 고배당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육 번 모르피스하고 들어온다고 해도 어느 정도 짭짤한 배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 저희 경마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김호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